안녕하세요. 부천성모병원 산부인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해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성모병원에서 산부인과 전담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미아 간호사입니다. 센터장님, 국내에 로봇 수술이 도입된 지가 꽤 됐죠?
국내 로봇수술이 도입된 지가 2000년대 초였고 그때만 해도 사용률이 굉장히 저조했었습니다. 근데 최근 10년간 그 보급률이 아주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로봇 수술이 꽤 알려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 환자분들 중에서는 수술은 사람이 해야지 로봇을 이용하게 되면 정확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직까지 개복 수술에 대한 이미지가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로봇이라는 용어가 문제인데요. 사람들이 흔히 로봇이라고 하면 로봇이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그냥 자기가 직접 조절해서 수술을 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의사가 직접 그 조절하는 로봇팔을 이용해서 사람이 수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훨씬 안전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술 종류에는 직접 배를 열어서 수술하는 개복 수술하고, 그다음에 배에 1개에서 4개까지 구멍을 뚫어서 카메라와 그 긴 그 수술 도구를 넣어서 그 외부 모니터를 보면서 수술하는 복강경 수술, 그리고 배에 뚫은 구멍을 통해서 로봇팔을 넣어서 수술을 하는 로봇 수술이 있습니다. 이 로봇 수술은 개복 수술이나 복강경 수술을 대체하는 그런 새로운 수술법인데요. 의사 손의 움직임이 컴퓨터 시스템을 통해 로봇팔에 전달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가능한 그런 수술이 되겠습니다. 쉽게 표현을 하자면 그 복강경은 젓가락으로 수술을 하시는 거라고 하면 로봇 수술은 손가락으로 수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술자가 원하는 대로 로봇팔 관절을 움직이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복강경 수술로 접근이 어려웠던 공간이라든지 봉합술 같은 그런 고난이도 수술 술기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로봇 수술을 통해서요. 그 다음에 이거는 복강경 수술과도 비슷한데요. 배에 작은 구멍만 뚫어서 수술하기 때문에 작은 흉터하고 빠른 회복이 그렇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복강경 수술에 비해서 그 시야가 10배까지 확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화질 영상을 통해서 정교하고 섬세하게 수술이 가능합니다.
산부인과에서는 예전부터 난소암이라든지 몇몇 특수질환 및 그 특수상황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수술에 있어서 복강경 수술이 이미 이루어져 왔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복강경 수술과 유사한 로봇 수술이 다른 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도입이 더 쉬웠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부천성모병원에서 산부인과 이외에 다른 부서에서도 로봇 수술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네, 산부인과 외에도 비뇨의학과, 간담췌외과, 이비인후과, 그 다음에 심장혈관흉부외과, 위장관외과 등 다양한 과에서 이미 로봇 수술이 시행 중에 있습니다. 시행 빈도로는 산부인과 수술이 절반 이상으로 가장 많고 다음으로는 비뇨의학과 수술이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의 장점이 많이 알려지면서 전체 수술에서 로봇 수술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일단 그 수술 상처가 작아서 회복이 빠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0배까지 시야 확대를 할 수 있어서 더 정교한 수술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난소종양 수술 시 병변 부위만 딱 제거하게 되고 정상 난소 조직은 좀 더 보존할 수 있어서 수술 후 난소 보존 기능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과 거의 유사한 유연한 관절 움직임으로 인해서 기존 복강경 수술로 접근이 어려웠던 공간이나 봉합과 같은 고난이도 수술 술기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임상에서 수술 환자분들을 보게 되면 나이와 수술 종류에 따라 통증의 차이가 물론 있겠지만 일반적인 복강경보다는 통증 호소가 덜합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 다음날 움직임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다른 수술보다 비교적 회복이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동에서 수술하신 분들을 비교해 봤을 때 수술을 훨씬 더 빠르게 잘 걷고 계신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미아 간호사께서 누구보다 확실한 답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 로봇 수술 경험해보니 어떠셨나요?
맞습니다. 사실 저도 부천성모병원에서 로봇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는데요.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선택의 후회가 없습니다. 앞에서 교수님께서 소개해 주신 이 로봇 수술에 대한 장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선택을 하게 되었고, 수술 후에 회복도 굉장히 빨라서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이 정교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다른 수술에 비해 출혈량이 적고 로봇팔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다 보니 로봇팔이 들어가는 피부 상처 부위에 수술 도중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당김이나 늘어짐 같은 스트레스가 훨씬 덜해서 수술 후 상처 부위 통증이 덜한 편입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수술 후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빨라 퇴원을 빨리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 로봇수술 시스템 자체가 고가입니다. 두 번째는 로봇 수술에 사용되는 기구들 대부분이 대략 한 10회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고가의 수입품입니다. 즉, 이 말은 재료비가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로봇 수술은 보험 적용이 또 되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여러 회사에서 개발하고 있는 로봇 수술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보급이 된다면 로봇 수술 시장에 경쟁 구도가 생기면서 비용이 내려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와서 보다 많은 환자분들이 다양한 의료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로봇 수술은 제가 경험해 보니 정말 장점이 많은 그런 수술 방법입니다. 만약 환자분께서 로봇 수술을 받는 게 어떠냐 하고 권유를 받으신다면 너무 큰 고민하지 마시고 로봇 수술을 선택하셔서 본인 질환 치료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최고의 전문성을 갖춘 의료진들과 최고의 로봇 수술 장비가 항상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라면 부천성모병원을 주저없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